행복했던 부부가 이혼으로 향하는 증상 다섯 가지. 행복했던 부부가 이혼하는 이유는 상대방의 잘못보다는 그 잘못 이후에 일어나는 상호관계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보통 이혼 사유를 물으면 경제적 문제나 배우자의 불륜, 스킨십 단절, 배우자 가족에 대한 무시, 잦은 잔소리나 비난, 말다툼할 때마다 이혼해라는 말을 자주 하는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러나 위와 같은 이유에도 불구하고 이를 슬기롭게 해결하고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도 많습니다. 행복했던 부부가 원인과 다른 이유로 이혼으로 향하는 증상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서로 비난하는 부부. 구체적인 불만을 표현하기보다 상대방의 인격이나 성격을 공격하며 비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에도 그랬잖아. 당신은 항상 왜 그래? 넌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없어. 와 같은 식입니다. 둘째, 서로 비웃거나 조롱하며 경멸하는 부부. 눈을 흘기거나 비꼬는 말투, 욕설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 연구의 대가인 고트맨은 경멸을 이혼의 가장 큰 예측 변수라고 말합니다. 경멸은 상대방의 자존감을 짓밟고 혐오감을 느끼게 하여 관계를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만듭니다. 지금까지 내가 해준 게 뭐가 있냐? 내가 그럼 그렇지 미친놈. 또 지랄하네 등과 같은 말입니다. 셋째, 책임 회피성 방어. 상대방의 불만이나 비난에 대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변명하거나 책임을 회피하며 오히려 상대를 역공하는 태도입니다. 예를 들어 이 과장 때문에 그랬어. 나는 정말 아니야. 그러는 너는 잘했냐? 등의 말입니다. 넷째, 등 돌리기. 대화 도중에 한쪽이 감정적으로 압도되거나 지쳐서 대화를 회피하고 아 진짜 나보고 뭘 어쩌라고? 그것도 이해 못하냐? 라는 등으로 말하며 자리를 박차고 밖으로 나가버리는 행동입니다. 이 밖에도 침묵하고 눈을 마주치지 않는 등의 행동을 보입니다. 주로 남성에게서 더 흔하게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섯째, 부정적 상호작용의 우세. 서로를 칭찬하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드는 반면 사소한 일에도 짜증을 내거나 비판하는 등 부정적인 빈도가 훨씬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러면 그렇지 또 뭐? 또 시작이야? 등의 말입니다. 이러한 말과 증상들이 관계에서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부부관계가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으며 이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요즘같이 돈만 있으면 편하게 살 수 있는 세상에 배우자의 반복되는 잘못을 무조건 참고 이해하며 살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싸울 땐 싸우더라도 혼자보다는 둘이 더 좋지 않을까요? 독방이 더 외로운 법이잖아요. 감정이 격해서 싸울 땐 싸우더라도 연애 초기에 서로 좋아 물고 빨 때처럼 좋은 면을 보려고 노력한다면 관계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